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님이 2.5톤 윙바디를 보러 오셔서요. 저희 한솔트럭 대표님인 강성국 사장님께서 손님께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모터는 수동이죠? 수동. 이건 자동이에요.
아니, 저건 자동이야.
아, 자동이에요?
저것도 자동이고. 넓다 진짜.
아니, 넓다니까. 2.5톤 중에서 가장 넓은 거야.
윙도 전혀 문제없이 다 열립니다.
야채 가격이라고 그래. 대추 가격. 야채 가격.
저희 사장님께서 직접 한 폭을 재서 손님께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2100 나와버리잖아. 2110. 조용하잖아. 찻소리가 없어.
클러치 안 밟아도
밟으면 안 돼.
저거는 클러치 밟아야 돼.
보통 밟아야 돼.
더 좋은데?
엔진룸도 매우 깨끗하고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소리도 잡소리 없이 깨끗하고요.
진짜 밟으면 돼. 성기야. 어, 언제나 지가더라.
저희 사장님께서 전반적인 차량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나머지 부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